우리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목자헬퍼세미나 온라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또 이렇게 목자헬퍼 세미나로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목자 헬퍼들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목자와 헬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귀한 우리 목자와 헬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 드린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을 지니고 계셨다. 100% 인간이시자 100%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사할 권세도 있으시고 또 모든 병을 치료하고 치유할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같이 나누기 전에 늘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 질문을 여러분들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지난주에 말씀을 듣고 이렇게 은혜 받았던 것들, 여러분들이 받으신 은혜가 있으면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듣는 가운데 어떠한 말씀에 은혜를 받았는지 같이 나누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듣는 가운데, 아, 그러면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늘 보고 계시는데, 나를 향하여 계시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장 목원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하고 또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어떻게 살고 계신지에 대한 부분을 나누시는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질문을 같이 한번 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 보시면 서기관들이 마음에 의논하고 참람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친구들이 데려와서 달아서 내리는 것을 보시면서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시죠. 그 네 친구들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의도적으로 이 죄사함에 대한 선포를 주님께서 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선포를 하게 되니까 거기에 앉아 있었던 서기관들이 반응을 하게 되죠. 어떻게 죄사함을 사할 수가 있는가, 참람하도다라고 이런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6절과 7절에 나와 있는데요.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마음에 의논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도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앉아서 의논했다, 마음에 의논했다라는 것은 실제로 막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가운데서 추론하고 생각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서기관들은 그들의 마음 속에서 궁리한 겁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가? 인간 예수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죄 사함의 선포를 어떻게 저렇게 선포할 수 있는가? 참람하다, 하나님을 모독한 죄다라고 이렇게 마음속에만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죄사함을 선포하니까 이제 마음속에 자문자답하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참람하다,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설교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교에서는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경우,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욕되게 할 때에 신성 모독죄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는 경우나 또는 그렇게 그것을 행하려고 하는 그 행위, 그런 부분들, 또 그런 시도하는 것조차 신성 모독에 해당했습니다. 신성 모독죄에 해당을 하면은 그 당시에는 그 신성 모독죄를 저지른 사람을 이렇게 죽일 수 있는, 돌로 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그렇게 신성 모독 행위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예수님을 당장 고발하고 광장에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권한이 그들에게 있었지만 그렇게 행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 뛰어나셨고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함부로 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서기관들의 모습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서기관들이 누구입니까? 율법 학자였어요. 성경을 많이 알고 있었고 성경에 관한 한 모든 것을 능통할 정도로 알고 있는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어요. 율법을 해석하고 율법을 가르치는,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서기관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율법에 대해서는 최고의 전문가였지만 이 예수님의 본질에 대해서는 그들이 잘 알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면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이 비진리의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바로 이 성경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말씀이, 구약의 말씀은 오실 메시아, 또 신약의 말씀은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관통하고 그 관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면 성경을 많이 알아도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누구에 대해서 지금 증거하는 거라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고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주님을 통해서만이 성경을 해석하고 주님을 통해서만이 성경이 선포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서기관들 어땠습니까? 성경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가르쳤지만 그 성경의 정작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는 빠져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면 성경을 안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유일한 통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정확하게 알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뛰어넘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아무리 성경 지식과 신학적인 어떤 지식을 알고 있어도 그것이 다 무용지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따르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래서 그래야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여러분 사도 바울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는 그 순간 그의 삶은 180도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없는 곳에는 은혜도 없고, 예수님이 없는 곳에는 계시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곳에는 축복이 없다, 구원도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을 보시면 8절의 중심을 아시고 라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신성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8절 본문을 보게 되면요, 저희가 속으로 이렇게 의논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의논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곧 중심에 아시고라는 이 말씀은요, 그의 영으로 정확하게 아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즉 예수님께서는 신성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죠. 모든 이 중심의 생각과 계획을 우리 주님은 읽고 계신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죠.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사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사람의 마음을 정확하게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않아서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중심을 보신다라는 것은 바로 그 마음과 생각을 다 읽고 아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같은 신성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바로 이 하나님께서도, 우리 주님께서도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동일하게 이 서기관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그 모든 것을 이미 아셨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신성을 동일하게 갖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악한 생각을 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만한 생각도 버려야 하고 어떤 불의한 생각이나 어떤 좋지 않은 계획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 버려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람의 마음을 읽기는 어렵다, 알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신다라는 거예요. 모든 마음의 중심을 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 말을 가만히 깊이 생각해보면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거짓말해서 또는 이 사람한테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을 만나면 또 저렇게 말해서 그 순간은 모면하고 넘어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 없다라는 것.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잠깐 속이는 것으로 그것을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마음속 깊은 곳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6장 2절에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또 시편 139편을 보면 우리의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들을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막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막 이렇게 막 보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다 하나하나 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렇게 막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거짓말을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의 삶, 이 코람데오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목자 헬퍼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질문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셨음에도 서기관들이 인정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물으셨죠. 그 마음의 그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9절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설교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물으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죄사함의 선포를 하는 것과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네가 일어나서 그 상을 가지고 나가라 하는 것과 생각해보면 말 자체는 죄사함의 선포가 더 쉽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당시의 문화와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생각하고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이 죄사함의 선포는 오직 누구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시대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죄사함의 선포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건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 죄사함의 선포는 사람이 이룰 수 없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할 수 없다라고 이 서기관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능을 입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그런 선지자일지라도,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그 죄사함의 선포는 이룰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고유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기관들이 그걸 모를 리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밝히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님께서는 이것을 선포하신 거예요. 의도적으로 이 죄사함의 선포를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것 자체가 인간이 할 수 없는 건데 주님이 그런 권능과 능력으로 선포하셨다라는 것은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보이기 위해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고 능력으로 주어질 수 없는 권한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병고침의 은사는 이렇게 그 제자들, 사도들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성경에 보면 그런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죄사함의 선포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 결국 의도적으로 그것을 알리시기 위해서 이 죄사함의 선포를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보고도 그 자리 현장에서 믿지 않는 것, 그 자리에서 듣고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서기관들이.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죄사함의 선언을 보고도 예수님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깨닫지도 못하고 듣고도 보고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되는 것이 어떤 지식이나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결국 무엇으로 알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들이 지식적으로 너무나 많이 알고 성경을 다 알고 있고 꿰뚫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주님을 받아들이는 그 믿음에 있어서는 성경적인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되는 것은요, 결국 지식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서 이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 고백이 나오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한 이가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네가 이것을 깨닫게 되고 이것을 대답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서기관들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고, 그리고 받아들이고 지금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얼마나 이게 축복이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늘 깊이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이시고 생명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마음에 새기고, 그래서 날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 주님이 허락해 주신 그 은혜, 그리고 그 사랑, 그 구원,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보시면요, 중풍병자의 치유 사건을 목격한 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고 있어요. 자, 여러분, 중풍병자를 주님께서 일으키실 때 어떻게 일으키셨습니까? 오늘 11절에서 12절에 보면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가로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의 상상의 날개를 펼쳐보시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눈앞에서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눈앞에서 지금 중풍병자가 매달려서 내려옵니다. 모두 주목했겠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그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칭찬하시고 그리고 죄사함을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서기관들이 어떻게 저럴 수 있냐, 참람한 상황이다라고, 신성 모독이라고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선포하시죠. 그리고 실제로 그 중풍병자로 누워있는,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그 중풍병자가 갑자기 그 앞에서 벌떡 일어나서 상을 들고 나갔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칭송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치유 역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런 치유 행위는 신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다 놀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대부분의 예수님의 사역, 치유 사역을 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근데 놀란 것에서 대부분 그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놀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이것이 결국 보여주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 사람들이 예수의 치유와 이 죄사함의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한 거예요. 아, 정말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하나님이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래서 죄사함의 선포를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은혜구나. 그것을 깨달으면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근데 결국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는 완전한 인성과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100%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구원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십자가를 우리 마음 깊이 새기면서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목자와 헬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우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해주시고 정말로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목자 헬퍼들, 우리 목원 식구들 위해 기도할 때마다 엎드릴 때마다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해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 이루어지는 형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